제가 그 공연을 본 건 아니고 이 년 전에 그 대본을 어떻게 보게 됐어요. 보게 됐는데 너무 좋은 작품이라 사실 연극으로 그냥 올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뮤지컬로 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작년에 다시 그 대본을 꺼내서 읽어봤는데 어, 이게 음악이 더 입혀지면 또 다른 색깔이 나올 것 같아서 작가님을 찾아뵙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. 에, 이 작품에 주는 메시지, 뭐 주제, 에, 그 부분은 작가님하고 저하고, 제가 작가님한테 먼저 여쭤봤어요. 이게 무슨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건지 저한테 주제를 그랬더니 연출님이 생각하시는 것대로 만드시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보시면 각자 생각하시는 게 제가 생각하는 주제가 될 것 같아요. 많은 걸 담고 있어서 사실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돼서 프로그램의 연출의 글이나 뭐 작가의 글이 들어가긴 한데, 저는 개인적인 걸로 지금 제작하고 연출을 같이 맡고 있어서 어, 한편은 지킬이고 한편은 하이드예요. 그래서 사실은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, 예, 일단은 그 작품이 갖고 있는 어떤 메시지라고 하면 일단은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네요.
네. 맞습니다. 네.